안녕하세요. 임설화의 라디오 점집입니다. 자, 사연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6살이 된 남자 시청자입니다. 6월 들어서부터 지금까지 너무나도 힘든 상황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도박으로 현재 전 재산을 잃고 빚까지 안게 되었습니다. 저는 평소에 도박을 하지도 않는 성격이고 굳이 그런 걸 뭐하러 하냐는 주의였는데 6월 달에 주변 친구가 같이 한번 해보자고 해서 계속 친구와 몇 번 도박을 하다가 나중에는 제가 직접 혼자서 도박을 하게 되었고 처음에는 작은 돈을 하면서 많은 이득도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뭘 해도 되는 놈이구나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계속해서 돈을 잃기 시작하더니 눈이 돌아가서 하루 만에 제가 통장에 들고 있던 모든 돈을 날렸습니다. 순식간에 제 돈이 사라지는 걸 보고 나니 너무 억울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들고 있는 적금을 깨고 그 돈으로 도박을 했습니다. 딱 원금만 찾아야지 하는 마음으로 마지막으로 해야지라는 생각으로 시작했는데 역시 결과는 똑같았습니다. 제가 7년간 모아온 모든 돈이 하루 만에 다 없어졌습니다. 정말 죽고 싶었고 제가 너무 한심했습니다. 제가 잃었던 돈만은 꼭 찾아야겠다는 생각으로 대출을 했습니다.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도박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돈까지 불과 몇 시간 만에 다 없어졌습니다. 단 3일 만에 제가 일해온 7년이란 시간과 모아온 돈은 물거품이 되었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빚까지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해에 준비 중이던 결혼도 이제는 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지금 마음 같아서는 정말 죽고 싶고 아무것도 하기 싫고 사람들도 만나기 싫습니다. 우연히 선생님의 영상을 보고 이렇게나마 한 줄기의 희망이 생기지 않을까, 제가 살려면 어떤 길이 있을까 하는 생각에 메일로 사연을 남깁니다. 선생님, 저는 앞으로 어찌해야 할까요? 제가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요? 여자친구와는 계속 만나야 할까요? 아유, 오늘 사연자분의 사연을 보니까 안타깝기가 그지없는데 솔직히 지금이라도 정신을 차리라고 하고 싶어. 그게 본전 생각이 나서 절대적으로 그걸 못 잊는다고 하셔. 근데 그게 인간의 욕심.
그걸로 인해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하다가 본인이 이게 지금 무일푼으로 내 삶도 피폐해지고 또 인연줄도 이게 너무 힘들어질 수 있는 부분 같은데 여자친구한테는 솔직하게 고백을 하세요. 그리고 부모님한테도 솔직하게 고백을 하시고 자숙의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반성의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그냥 인생을 죽기엔 너무 아까워요. 우리 사연자님. 본인한테도 어떤 기회가 분명히 있어요. 이게 41, 42 줄력이나 가셔야 다시 복구가 되고 사방이 막힌 운세가 풀렸다 이런 소리가 나올 거예요. 근데 결혼은 내년 당장으로 하지 마시고 조금 미루셨다가 38수라든가 이렇게 가셔 다시 하시면 되고, 그 기간 동안 본인이 메꿀 거 메꾸고 어쩔 수 없이 본인도 빚이 졌으니까 그 빚을 갚으면서 가셔야 되는 그런 고초는 겪어야 돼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돈이 조금 생겼다고 해서 제가 볼 땐 또 손을 댈 것 같아요. 이게 문제야. 자, 한 번 더 돈이 나갈 수예요. 돈이 못 모으는 사주인가요? 이렇게 우리들한테 물어볼 게 아니라 본인들이 돈을 까먹었잖아. 그때와 때를 지금 시를 놓친 거란 말이야. 그래서 본인 같은 경우가 직장은 잘못하게 되면 이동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동은 안 하시는 게 본인한테 좋아요. 그럼 이동하시지 마시고 직장에 조금 더 적응하시고, 아니면 어떤 병가라든가 조금 휴가를 가져서 사기를 올리시고, 그리고 내가 왜 이런 놈일까? 아, 난 할 수 있는데. 할 수 있는 사람은 맞아요. 근데 도박으로는 아니에요. 또 할 수 있는 기회가 본인 스스로가 잠재의식이 돼 있어요, 지금. 왜냐면 말을 해놓고 복구해보려고, 조금이라도 빨리 까보려고, 사람들이 나한테 믿어주니까, 뭐 부모님이 나한테 뭐 용서했으니까, 그리고 내가 빨리 일어서려고 급한 마음이 갈 수 있는데, 이 나가는 삼재가 나갔다고 해서 내년 안 타지 않아요. 올해 나가는 삼재가 3년 만약에 타면 앞으로도 3년, 5년이 힘든 법인 거예요. 그러니 본인 같은 경우가 마음 안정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객기가 들어서 상문이 들어서 조상이 뒤흔들려서는 아닌 것 같고요. 제가 볼 때 인간의 부주의, 인간의 욕심. 다시는 본인이 도박해서, 정확히 얘기를 할게요. 도박해서 돈 못 벌어요. 그리고 만회 못합니다. 복구 못할 것 같아요. 본인은 열심히 살아서 그걸 가지고 살아가서 모아서 가라는 팔자예요. 다시 도박을 하시면 본인 사람도 잃고 부모님한테 인정도 못 받고 직장도 못 다녀요. 그래서 본인이 이건 실수라고 표현을 해드릴게요. 또 실수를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사연자님도 얼마나 답답해서 이 사연을 보냈을지 모르겠지만요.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 부모님이 당장 빚을 갚아주고 그러진 못할 것 같고 여자친구랑 헤어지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 진솔하게 진실하게 자숙하면서 기죽지 말고 털으실 건 털으셔야 돼요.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걸 공부했다 생각하셔서 그렇게 단단하게 다시 일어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용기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힘내시라고 제가 이따가 그래도 전환에 촛불 발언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행복하셨으면 좋겠고요. 빨리 딛고 일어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임설화의 라디오 점집이었습니다. 임설화의 라디오 점집 사연을 모집합니다. 누구나 비밀스러운 고민은 있습니다. 말 못할 고민이나 사연이 있으신 분들은 성함, 생년월일, 사진, 그리고 자세한 사연을 보내주시면 채택 후 영상으로 답변드리겠습니다. 많은 사연 보내주세요.